안녕하십니까. 김종래티비의 김종래입니다. 오늘은 그, 어, 민, 민주당 얘기를 또 할까 합니다. 어제자 조선일보의 김창균 논설 주간의 대학가의 꼰대 감별법, 너 민주당 지지하니? 라는 주제의 칼럼이 실렸습니다. 이 칼럼 맨 뒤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맨 뒷부분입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높은 곳에 계신 문재인 아버지, 독생자 조국 그리스도, 성령 김어준이 삼위일체를 믿는 신도 집단이 돼버렸다. 세 명의 이 신적 존재가 이끄는 정당이 어찌 인간 세계의 하찮은 미물들의 투정소리에 흔들릴 수 있겠는가. 기독교들은 기도할 때 잘 아시다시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게 삼위일체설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하느님 아버지, 즉 성부, 하느님 아버지인 유일신은 그의 독생자, 즉 성자를 이 세상에 보내서 성령으로서 인류를 구원한다는 교리입니다. 이 교리는 기독교도의 아주 진리로서 공인된 기본적인 교리입니다. 김창균 주관은 이것에 빗대서 문재인 대통령을 성부로, 조국을 그리스도로, 김어준을 성령으로 비유한 겁니다. 아마 기독교를 빗댄 데 대해서 좀 불쾌한 분들도 계실지 혹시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민주주의로 표현되는 이 친문집권 세력의 생리라든가 정체성을 정말 날카롭게 꼬집어 공감하는 분들도 많을 걸로 봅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신, 이 광신, 문재인 이 민주주의 신도 집단의 행태는, 이런 괴상한 행태는요, 그제도 어제도 오늘도 계속되고 있고 내일도 계속될 겁니다. 이런 행태에 반대 의사를 표명하는 건 거의 이교도 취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광신도들이라고 이해하지 않으면 도저히 설명이 불가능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도 많아서 뭐 일일이 다 될 수도 없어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에 김오수 검찰총장, 윤석열 전 총장의 후임자로서 김오수 검찰총장, 논란 끝에 후보가 된 이 사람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열리는데, 인사청문회가 열리면은 증인도 채택하고 참고인도 채택하는 건 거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과거에 민주당이 더 많이 했던 겁니다. 근데 국민의힘이 이걸 조사, 저, 청문회 할 때 증인으로 누구를 채택했느냐? 조국 전 법무장관, 박상기 전 법무장관, 이광철 전 청와대 비서관, 그 유명한 한동훈 검사장 이십여 명의 증인을 채택을 하자고 요구를 했답니다. 왜냐하면 김학의 전 법무차관의 불법 출입 금지라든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수사에서 배제한 의혹 등등과 관련해서 진술을 들어보겠다는 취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모조리 거부했습니다. 채택 불가하다. 조 전 장관에 대해서는 재판 중이라고, 한 검사장에 대해서는 재판 중인 사안과 관련이 있다 등등으로 해서 거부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거부할 것 같으면 청문회를 왜 하는 겁니까? 설령 청문회를 한들 야당이 반대한다고 해서 인사검증 실패, 청와대가 실패한 게 아니라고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도 있으니까 아예 야당도 청문회를 때려치는 게 어떨까 싶어요. 또요, 산림청이라는 것. 이야, 난 이 산림청의 저돌적인 행동은 급기야는 말이죠. 민주주의, 민주주의가 우리나라 국토를 황폐화하는 데까지 파고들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그 이공오공 탄소 중립 방치 정책이 있습니다. 계획이 있습니다. 여기에 도움을 준다면서 삼십 년이 안팎에 있는 나무, 버젓한 나무를 삼억 그루나 베어내고 그 자리에다가 삼십억 그루의 어린 나무를 심겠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환경부가 제, 하도 논란을 빚으니까 제동을 걸어서 원점에서 재검토한다고 했지만 저는요, 산림 녹화 얘기는 들어봤어도 산림 황폐화 계획이라는 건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아마 처음일 겁니다. 이 산림을 관리한다는 거는 탄소 중립도 있지만 수자원도 보호해야 되고 야생동물의 서식공간 등등 이 생태계 등 다양한 측면을 종합적으로 감안해 추진해야 될 일이지, 멀쩡한 나무 삼억 그루를 베어내고 어린 나무로 다 심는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탈원전으로다가 태양광을 장려한다면서 국토 곳곳에 수발해도 파헤치더니 이제는 탄소 중립한다면서 본격적으로 산림을 아주 황폐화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요, 전 세계에서 독일과 함께 산림 녹화에 성공한 대표적인 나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했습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이 한 겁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지하에 있는 박정희, 지하에 계신 박정희 대통령이 참 통곡할 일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럼 공수처는 어떻습니까? 어렵게 어렵게 야당이 여당이 밀어붙이고 밀어붙여서 공수처가 출범하자 문재인 대통령은요, 공수처 설치는 대통령과 특수관계자를 비롯한 특수관계자를 비롯한 권력형 비리 성역 없는 수사와 사정, 견제균형, 부패 없는 사회로 가기 위한 오랜 숙원이자 약속이라면서 아주 축하했었습니다. 그 공수처가 여야 가릴 것 없이 아무나 하는 거예요. 그 취지, 설립 취지대로면 일 호 사건으로 어디를 정했냐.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이 해직교사를 특별 불법 채용했다는 의혹을 감사원에서 넘어온 겁니다. 이거를 정하니까 여자 여권 사람들이 그걸 왜 수사하냐고 난리를 쳤어요. 그러더니 일 호 사건은 조희연 교육감 사건이고 일 호 검사, 검사 일 호는 누구를 수사하느냐? 대검 과거사 진상조사에 소속했던 이규원 검사. 왜 저 김학의 법무차관 그 불법 출금과 관련돼서 뭘, 뭘 서류를 자기 맘대로 하고 이랬다는 사람이요. 이 사람을 정하니까 이제는 뭐 공수처에 앞장섰던 추미애 장관 등등이 나와서 격렬하게 반발하고 있어요. 부패하고 제식구 감싸기 때문에 만든 공수처. 이건 무슨 얘기냐. 검찰이 부패하고 제식구 감싸기 때문에 만든 공수처인데 수사 대상 일 호로 검사가 그래 축소 은폐 수사를 했다는 이 검사가 된다는 게 이게 무슨 희한한 아이러니냐. 이거 왜 이러겠습니까? 결국 이규원 검사를 수사하다 보면요, 이규원 검사 등등에 관한 수사를 못하도록 무마한 외압을 행사한 사람 중에 하나가 조국 전 장관이기 때문에 여기로 수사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결국은 공수처를 내세웠지만 공수처가 야권을 향하지 않고 자기네 편을 향하니까 지금 난리를 하고 들어버진 거예요. 공수처 입법을 물을 때는 그 좋은 취지라고 하면서 물어보더니 온 이제 와서 여, 여권을 향한다고 해서 자기네 진영을 향한다고 해서 이렇게 딴소리를 하고 있으니 이럴 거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결사적으로 밀어붙였는지 모르겠어요. 공수처라고 하지 말고 야권 수사처라고 했으면 될 거 아닙니까? 또 오일팔 문제를 보면요, 집권 세력은 아예 역사를 독점하려고 하고 있어요. 민주당 그동안에 야당이 오일팔을 폄하했다면서 사과를 거듭거듭 요구했어요. 그런 거에 맞물려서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작년에 오일팔 국립묘지, 광주에 있는 민주묘지를 찾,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아가서 무릎 꿇고 사과도 했습니다. 당 지도부가 수시로 광주도 찾았고 뭐 여러 가지 봉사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오일팔 때는요, 국민의힘 의원들도 초청을 받아서 오일팔 기념행사에 참석하기도 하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그 뜻을 기리는 메시지도 내놓았어요. 뭐 별로 그렇게 뭐 엄청나게 충격적인 내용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오일팔이 우리 전유물인데 왜 야당이나 윤석열 총장이 손가락 넣느냐는 듯하지 온갖 저주를 하고 막말을 퍼붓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도 황당해요. 민주당이 보궐선거 참패 후에요. 부동산 정책 때문에 졌다 졌다 하면서 근본적으로 전환하겠다면서 부동산 특위를 위원장도 바꾸고 이랬어요. 송영길 대표가 주택대출의 규제를 완화하고 세부담 경감 등에 나서서 다짐도 했어요. 이거 결국 용두사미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마 재산세 감면 상한을 공시지가의 육억에로부터 구억으로 올리는 대책 넣는 데서 대충 마무리할 거라고 봅니다. 한다고 합니다. 양도소득세를 뭐 중과하는 거 이걸 유예하거나 완화한다든지 종부세를 완화한다든지 무주택자나 청년들에 대한 대출 확대 등은 말만 꺼냈다 없었던 일로 염장 지르는 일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됐겠습니까? 친문 강경파들 반발 때문에 도루아부리 타불이 된 겁니다.
그런가 하면 민주당의 문정복 여의원, 여성 의원이 있어요. 아, 얼마 전에 국회 본회의장에서 개각에 대해서 유, 정의당의 유우종 젊은 의원이 비판한다고 해서 야, 어디서 지금 감히 이게 국회의원이 할 소리입니까? 나열이다고. 그러니까 이 오만, 독선, 아나무인, 내로남불, 편가르기 아닌 구석이 없어요. 보선 패배를 받은 데 대해서 죽비를 맞고 정신이 번쩍 드는 심판을 받았다고 한 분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사 주년 때 이렇게 말을 했는데 며칠도 안 가서 되돌아갔어요. 과거로, 과거로, 보선 전으로. 이것이 민주주의의 실체입니다. 김종, 김창균 주관이 지적한 대로 인간 세계의 하찮은 미물들이 투정소리에 흔들릴 수 없는 세상을 만든 사람들. 하찮은 미물들이 투정소리에 흔들리지 않는 세상. 누구냐? 세 명의 신적 존재가 이끄는 정당이 만든 겁니다. 세 사람이 누구냐? 문재인 대통령, 조국, 김어준. 그런데도요, 여러분 너무 비관할 거 없습니다. 이 문재인, 조국, 김어준 이 삼위일체의 민주주의가 내년 대선에서요, 제가 장담을 합니다만 야권 승리에 결정적 기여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사실은 야권을 도와, 중산층인, 중도층이나 이공삼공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부동산 문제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보고 야 어디다 대고 감이라고 하는 의원이 있는 당을 보고. 이제 일 년 아니 아홉 달 조금 더 남았어요. 견뎌야 됩니다. 오늘은 그 과거로 돌아가서 거의 삼위일체 세상을 만들고 있는 민주주의를 만든 이 세 사람 얘기를 했습니다. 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